제23장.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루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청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욥은 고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실패 가운데 있었습니다. 앞을 보아도 뒤를 보아도 오른쪽과 왼쪽을 보아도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는가 좌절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자기의 친구들까지도 욥에게 계속해서 정죄하고 있습니다. 너가 지은 죄 때문이다. 빨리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자기의 몸도 힘들고 자신의 재산도 다 날라가고 자녀들은 다 죽고 아내는 도망가고 자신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한탄스러운데 게다가 친구까지 와서 정죄하고 있으니 얼마나 힘이 듭니까? 그런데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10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죠. 욥은 앞을 보아도 고난, 뒤를 보아도 고난, 온갖 시련 가운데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가 잘 나갔을 때 깨닫지 못했을, 그가 형통했으면 깨닫지 못했을 하나님의 교훈, 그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시편 119편 71편에 보니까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시편 기자가 고난이 유익이다, 실패가 유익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에서 실패에서 배울 수만 있다면 그 고난은 마지막이 아니고 그 실패는 끝이 아닙니다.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오리라. 여러분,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계십니까? 실패에서만 배울 수 있는, 고난에서만 배울 수 있는 하나님의 교훈을 지금 배우고 계십니까? 실패의 심연에서 성경은 실패를 통해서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가르치시고 새롭게 하시고 회복해 시키시고 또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성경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23편을 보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그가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러분, 다윗이 어느 날 그냥 책상에 앉아서 이런 시를 써야 되겠다고 하면서 시를 쓴 것이 아니죠. 다른 책을 뒤적이면서 이런 시를 썼다면 이 시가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고 우리의 삶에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다윗이 사울의 생명의 위협 앞에서 도망을 다니며 고통 가운데 있지 않았다면, 그리고 그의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다니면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지 않았다면, 괴로움 가운데 있지 않았다면 그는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를 보십시오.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그에게 사람들은 손가락질하고 비판을 합니다. 모든 사람이 비웃습니다. 그러한 고통 가운데 있는 그가 그 눈물을 흘리며 눈물의 선지자로 변합니다. 그런 그가 예레미야애가 3장에 이렇게 고백하죠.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그가 고통이 없었더라면, 실패를 경험하지 않았었더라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아침마다 새롭다고 어떻게 하나님의 성실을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탕자에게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가 없었더라면 어떻게 자기 아버지의 풍성함을 기억하며 아버지 집을 향하여 떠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고난에서만 배울 수 있는 하나님의 교훈이 있고 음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 가운데 돌아오게 되고 회개하게 되고 고백하게 됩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고치시고 다듬으시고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의 교훈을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 사실 성공했을 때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공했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시험에서 실패했을 때, 또 고난을 당할 때, 남에게 좋은 상태가 아니라고 인정이 되는 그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음 가운데 서는 그때에 그 전의 성공보다도 더 큰 메시지와 더 큰 영향력을 전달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그러니 여러분, 고난을 통해서만 배울 수 있는 하나님의 교훈이 있다면 실패는 끝이 아니고 고난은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난은 기회입니다. 새로운 도약과 축복의 시작이 됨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훈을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욥처럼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순금같이 나오게 된다고 하는 하나님의 레슨, 하나님의 교훈을 여러분의 마음에 새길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